자, 재미있는 자료가 하나 있는데요. 1961년부터 2017년까지 명목 GDP 국가별 변동 추이 순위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한마디로 61년부터 주르르르 가서 2017년까지 어떻게 변하나 보여주는 건데요. 항상 1위는 미국입니다. 단위는 10억 USD고요. 미국 달러고요. 자, 영국이 2등이었다가 프랑스가 3등 이랬다가 60년대에 프랑스, 영국, 미국 이랬다가 일본이 60년대 후반에 2위가 되어서 1조 5천억 달러, 6천억 달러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독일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다가 일본이 쭉 치고 올라가서 독일을 멀찍이 떨어뜨리고 쭉 80년대에 고도 성장을 합니다. 또 이때가 뭐 거품이 생길 때이기도 하죠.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가다가 거품 터지면서 이렇게 쭉 줄어듭니다. 재밌죠? 네, 4조 달러대로 떨어집니다. 자, 이 와중에 여기에서 이채로운 현상이 하나 생깁니다. 언제냐? 2006년에 코리아, 한국이 8,900억 달러로 2006년에 10위로 진입을 하네요. 재밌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일본이 쭉 가다가 2000년대 후반 2010년대에 들어서면서 중요한 현상이 생기죠. 중국이 2위로 올라선 다음에 일본을 중국이, 일본을 중국이 추월한 다음에 쭉 갑니다. 쭉 가서 일본이 경제가 많이 쪼그라들죠. 중국이 10조대를, 10조, 중국이 10조 달러를 넘어서는 진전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현재 1조 5천억 달러 정도 되니까 11위나 12위 정도 될 거예요. 세계 열강들의 순위, 힘의 변동 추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참 재밌죠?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61년도부터 2017년도까지 직접 여러분의 눈으로 여러 가지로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잖아요.